네, 안녕하세요. 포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가오레 오픈런을 하러 왔어요. 게임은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요즘에 오픈런이 좀 괜찮더라고요.
게임 스타트! 어떤 모드로 놀까? 배틀로 get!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어? 아르세우스 떠 있습니다. 아르세우스. 아, 아르세우스는 좀 그런데. 아, 좀 아쉽네요. 아르세우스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겟 타!
진짜 점점 추워질 것 같습니다. 어? 부스터 나왔다. 네, 삼성 뽑아주고요.
레버로 선택하고
뮤츠랑 그란돈 사용해 볼게요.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다른 포켓몬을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트럼펫 수준이었어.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들었어.
롱스톤. 자, 아르세우스.
설마?
그렇지. 아르세우스 나왔습니다.
아르세우스,
아, 너무 아쉽다.
니드리노.
아르세우스보단 다른 게 나왔으면 좋았는데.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그래도 없는 것보단 좋습니다.
가오 버튼으로 결정. 그란돈, 원시 회귀, 뮤츠, 서포트 포켓몬 배틀 스타트.
그란돈이랑 뮤츠로 한번 해볼게요. 덕도 타입 포켓몬을 안 가져왔네요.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아르세우스는 생각도 못했네.
우리 편의 공격, 더블 러쉬 찬스.
자, 더블러쉬.
성공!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더블 러쉬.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계속해. 섀도볼.
아, 기합이 조금 아쉽네요.
이건 어때?
역시나 기합이 조금 아쉽습니다. <clears throat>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하하.
노란 마크를 노려봐. 방어!
방어로 한번 방어해주고
조심해!
맞으면서 조금 올라갈 거거든요.
이건
한 5칸만 올라가면 나이스. 오, 한 방에 다 올라가 버리네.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오, 이러면은 thank you죠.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저는 한 요만큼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가장 큰 숫자를 노려.
그렇지. 아, 근데 저쪽이 방어다. 살짝 아쉽지만.
원시 그란돈 아네 폭발! 효과가 굉장했어.
미스 떠버리네.
해냈어! 겟 찬스!
이렇게 되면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아, 방어. 으, 큰일 났다.
온다! 버텨야 해!
오, 버텼다. 나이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보다 먼저 공격하자.
아, 이게 나이스는 아닌데 아쉽네요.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업! 뮤츠 라이프 브레이크!
그래도 기합은 엄청 올렸습니다. 기합 벌써 400이 다 돼가네요.
이거 버튼을 마구 눌러서 도망쳐!
오, 미스가 왜 이렇게 잘 뜨지? 큰일 났다. 아, 이거 그란돈으로는 좀 힘든데. 요번에 때려가지고 맞고 이제 뮤츠를 빠르게 해서 때려야겠네요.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가장 큰 공격 크게요! 원시 그란돈 아네
기합이 400이 넘었습니다.
좋았어.
아, 오케이.
해냈어.
다행이다. 어우,
겟 찬스. 지금이야.
시겁했네.
볼을 던지자. 겟 타임.
자, 잡아라. 한 방에 잡고 집에 가자.
볼 레버를 쓰러뜨려.
이거 없으면 가만히 놔도 되거든요. 몬스터볼이 왼쪽에 하이퍼볼이 하나도 없으면 가만히 놔두면 하이퍼볼입니다.
굉장해. 하이퍼볼이야.
과연? 아, 역시 쉽지 않죠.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교환 찬스?
코인을 넣으면
그런 거 없어. 자, 엑스트라 배틀.
수고했어.
그것도 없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
왜 이러지?
결과 발표! 이번 배틀 네가 손에 넣은 것은 또 하죠.
부스터 한 마리 잡고 끝냈네요. 자, 바로 다음 거 넘어갈게요.
Pokémon Ga-Olé 러시 1탄 게임 스타트!
다음 플레이로. 아르세우스라.
어떤 배틀로 get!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오케이, 메인에 떴다. 아르세우스. 아르세우스 메인에 떴습니다. 자, 가자. 불기둥! 아르세우스가 불기둥이 잘 나오더라고요. 행운 디스크라서 그런가? 얍!
Get 타임!
안 나오고요.
레버
철시도 뽑아주겠습니다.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깜짝 놀랄 정도였어.
과연 아르세우스 나와라.
아르세우스,
그렇지.
어니부기.
아, 계속 이성이 뜨네요.
야생 포켓몬이야.
이성이 뜨면은 좀 좋지 않아요.
배틀에서 잡자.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 버튼으로 결정.
뭘로 하는 게 좋을까? 내가 격투가 없었나? 격투가 없네요. 아, 아쉽다. 그러면은 Z 기술을 써가지고 더블이랑 Z로 해가지고 데미지로 이제 상대를 해주겠습니다.
버튼으로 결정. 큐레무,
상성이 맞지 않아도 Z 기술은 어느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블 러쉬랑 Z 기술로 대결을 하는 게 더 낫겠죠.
뮤츠, 서포트 포켓몬 포켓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확실히 뮤츠가 기술이 빠르고요. 기술 속도가
우리 편의 공격 더블 러쉬 찬스.
더블 러쉬로 때리고
성공!
Z 기술을 좀 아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서 조금 아쉽네요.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더블 러쉬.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더블 러쉬로 기합을 조금 더 올리고
계속해. 섀도볼!
340 정도 갔으면 좋았는데 325?
급소에 맞았어.
29네요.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거를 빨리 따라잡아서 역습 찬스를 만들면 딱인데, 아, 거리가 조금 짧다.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방어!
방어로 해서 방어 한번 해주고요.
조심해.
어쨌든 이 아르세우스가 그 1탄, 1탄이래. 지난 탄의 아르세우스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엄청 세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컴퓨터가 사용을 하면은 데미지가 센 느낌입니다.
이런.
이상하게 좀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편의 공격. 제트 기술 찬스.
자, Z기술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트 심볼에서 성공.
이게 확실히 편하긴 하죠, Z기술이.
전력 포즈를 취해 제트 파워를 모아.
근데 가끔씩 Z기술을 쓰니까 이제는 이게 헷갈려요. 그 Z기술 command가.
드레무 기어 프리즈. 됐다.
좋았다.
해냈어. 겟 찬스. 지금이야. 볼을 던지자.
제가 여기서 이제 하이퍼볼 보자.
겟 타임.
이건 던져야겠네요.
볼 레버를 쓰러뜨려.
하이퍼볼 던지겠습니다.
굉장해. 하이퍼볼이야.
이성 교환 찬스가 나오면 정말 좋은데, 이성 교환 찬스가 오, 잡았다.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오, 잡았어요. 뭐지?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어.
우와, 잡았다.
코인을 넣어줘.
<laughs> 이걸 잡네. 와, 이걸 잡아버리네. 자, 아, 이걸 잡았습니다.
레버로 선택하고 버튼.
자, 아르세우스 지금 3개째예요.
전송 완료.
아, 아르세우스 지금 하나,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한 마리 더 데려갈 수 있어.
둘, 짠.
수고했어.
아르세우스가 복사가 되고 있습니다.
포켓몬 센터로 가라고.
그쵸? 아, 이거 뭐 이거는 이제 만일에 그 가오레에서 행사 같은 거 열리면 제가 이제 그 이벤트로 쓸 생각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겁니다.
결과 발표! 이번 배틀 스코어가 나왔어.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이거야.
아, 이렇게 또 아르세우스 잡아가네요.
또 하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5성도 없을 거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아르세우스 3개 잡았, 1개죠? <laughs> 1개 잡았습니다. 안녕.